2차 방정식 루트 2x제곱 빼기 4x 플러스 루트 2는 0의 두 근 알파 베타와 1을 원소로 갖는 집합 A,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연산은 무엇인가인데, 우선 두 근 근의 공식 이용해서 근을 찾아보면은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에서 4 마이너스 ac 해서 2가 되고 루트 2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니까 약분해서 루트 2 플러스 마이너스 1. 따라서 집합 A는 여기에서 두 근 루트 2 플러스 1, 루트 2 마이너스 1, 그리고 1을 갖는 집합이 됩니다. 문제는 A의 원소 두 개, A, B가 다릅니다. 그 둘을 이렇게 무슨 별표 연산을 했는데 그게 여전히 집합 A의 원소가 되는 그런 연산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고, 하나씩 해보면 됩니다. 우선 덧셈부터 한번 볼게. A의 원소 두 개가 다른 거 두 개, 예를 들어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를 더했을 때도 여기 원소로 속해 있느냐 이거지. 더하면 2루트 2죠. A, B가 다른데 그 둘을 연산을 했을 때 여전히 A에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더하기는 아니야. 지금 다른 거 두 개를 더했는데 A 없어요. 빼도 여기서 이걸 빼면 2지. 2가 여기 없지. 안 되고, 답은 곱셈인데 이 둘을 곱하면은 1이 돼서 여기 있습니다. 이 둘을 곱한 것도 1, 이 둘을 곱한 것, 아니 이 둘을 곱하면 얘가 그대로 남고 1과 곱이니까 얘가 그대로 남습니다. 답은 곱셈이고, 나눗셈은 여기서 예를 들어 여기서 이걸 나누면은 루트 2 빼기 1분의 루트 2 더하기 1을 계산을 해보면 루트 2 더하기 1의 유리화해서 제곱이 되고, 역시 A에는 이 원소는 여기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 뭐 없다는 뭐, 자, 이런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보기 중에 없다라는 게 나오면은 문제가 수준이 좀 아직 부족한 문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정답은 곱셈. 자, 집합 S가 요걸 만족하는 그 Z를 원소로 합니다. 옳은 것만 포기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인데, 우선 복소수 Z를 가지고 이게 실수가 되도록 하는 Z가 어떤 건지부터 생각을 해 봐야 되겠다. 이런 경우 Z를 A 플러스 BI 꼴로 표현해 가지고 Z제곱 빼기 2Z 계산을 해봅니다. Z제곱 빼기 2Z는 A 더하기 BI의 제곱에서 2배의 A 더하기 BI가 되고, 그러면 A제곱 빼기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A 하고 2ABI 빼기 2BI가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할 부분은 이 결과가 실수가 되는 Z들만 원소로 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 계산 결과가 실수가 되는 조건이 어떤 것인지 봐야 되는데, A 플러스 BI로 둘 때 A와 B는 이미 실수이기 때문에 이 앞부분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뒤에 있는 I가 사라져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앞부분은 뭐 어차피 실수고 2B로 묶으면 A 빼기 1i가 됩니다. 여기가 이제 사라져야 되는 거지. 그러기 위해서는 B가 0이거나 A가 1이어야 돼.
A가 1 또는 B가 0. 자, 그럼 여기서 B가 0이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 그냥 실수라는 거지. 이게 실수. A 플러스 BI에서 B가 0이라는 건 실수. 아니면은 B가 0이 아닌 경우는 실수 부분 1이어야 돼. 그래서 집합 S에는 어떤 종류의 원소들이 있느냐 하면 그냥 실수들 무수히 많은 실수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실수가 아닌 애들은 1 더하기 bi 꼴에 뭐 역시 수많은 형태들 1 더하기 얼마 i 이런 형태의 원소들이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상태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기역을 먼저 보면 어떤 S의 원소가 있다면 그 켤레 복소수도 속한다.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 경우 모두 보세요. 실수라면 켤레 복소수도 그 자체지. 바뀔 일이 없지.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꾸는 거니까. 그리고 1 플러스 bi 꼴의 켤레 복소수도 역시 1 플러스 bi 꼴입니다. 1 플러스 얼마 i 형태가 있기 때문에 기역은 맞습니다. S에 있는 모든 원소, 이 집합에 있는 모든 원소들은 켤레 복소수가 여전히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 이거지. 그 다음에 니은에서 Z가 S의 원소가 있다면 그 두 배도 S의 원소다. 예를 들어 어떤 실수가 원소가 이 안에 모든 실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두 배 한 실수도 여기 있죠. 그렇지만 1 더하기 bi 형태의 원소는 두 배 하면 2 더하기 얼마 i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S에 포함되어 있지 않지, 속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그 다음 디귿에서 S의 원소 두 개를 곱하면 여전히 S의 원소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1 플러스 i랑 1 플러스 2i가 2i가 S에 있을 거거든. 실수 부분 1인 거. 이 둘을 곱했을 때 얘가 지금 계산해봐. 1, 여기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 플러스 3i가 돼서 얘는 이런 형태는 S에 속하지 않죠. 그래서 디귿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만 있는 답이 1번 됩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 세 부분 집합 A, B, C가 나타나 있고, 자, A, B는 이런 모양 유리수를 가지고 루트 3, 루트 6 이용해서 표현한 원소 집합이고, C는 이제 유리수, E가 0이 아닌 유리수 분의 1 형태로 나타냈는데, 우선 여기서 C를 생각해 보면은 C에는 지금 분의 1 형태니까 절대로 여기 0은 없죠. 0은 없는데 분모가 유리수이기 때문에 유리수 분의 1이라고 하면 이건 뭐야? 그냥 역수잖아, 역수. 유리수의 역수. 따라서 C에는 0을 제외한 모든 유리수가 있다 이거지. 모든 유리수. 여기 뭐 100 있냐? 100 있죠. 여기 2를 100분의 1이라고 하면 100 있는 거지.
3분의 1 있냐? 2가 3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유리수를 0이 아닌 거를 얘기를 하면 그 분의 1을 역수로 해서 2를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C에는 0을 제외한 모든 유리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소로 존재한다. 그리고 A와 B에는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 루트 3, B에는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 루트 6 형태가 있는데 A와 B가 모두 유리수이기 때문에 0, A, B 모두 0이 될 수 있죠. 그래서 A와 B에는 모두 0을 포함한 어떤 루트 3이 섞인 유리수 형태들이 무리수죠. 이 전체로 보면 무리수인데 여기는 루트 6이 있는 그런 무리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A 더하기 B 루트 3 형태를 유리수를 어떤 걸 어떻게 어떻게 정해가지고 얼마 더하기 얼마 루트 6을 만들 수가 있느냐는 거지. 그러니까 B의 원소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느냐, 이걸 막 적당히 유리수를 AB 값을 막 조정하다 보면 얼마 루트 6이 나오게 할 수 있을까? 없죠. 유리수기 때문에 AB가 B가 루트 2가 되지 않는 이상 이런 게 나오지가 않는다고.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A와 B는 공통인 원소가 루트 3이 보이는 거 루트 6이 보이는 게 A에는 루트 6 보이는 게 안 나와요. B에도 루트 3이 보이게 하는 게 없다 이거지. 따라서 공통인 원소는 B와 D가 모두 0인 경우, 따라서 유리수들 A와 B가 공통적으로 가진 원소들은 바로 그냥 유리수야. 유리수. 유리수. B, D가 0인 상황에서 그냥 유리수다 이거지. 그래서 A에서 C를 빼면 어떤 게 남을까? 유리수 0, 0을 제외한 모든 유리수를 빼면은 A에 남는 거는 A에서 C를 빼고 나면 어떤 게 남냐면 그냥 유리수들은 다 빠지고 루트 3이 붙어있는 애들 남을 거야. 얼마 더하기 얼마 루트 3, 얼마 더하기 얼마 루트 3. 이 표현하기 좀 쉽지가 않네. 이때 B는 0이 아닌 거. 0이 아니라는 건 루트 3이 살아있다는 거지. 또는 그냥 0, 0, 0. C에는 0이 없기 때문에 A에서 C를 빼버리면 0도 남아 있습니다. 그냥 쓰자. 0하고 A 더하기 B 루트 3. 루트 3은 반드시 있어야 돼. A 빼기 C에는. 그리고 B 빼기 C에도 비슷하게 얘기할 수 있죠. B에 대한 C의 차집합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아무튼 B에서 C를 빼고 나면 모든 유리수하고 루트 6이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C를 빼고 나면 유리수를 싹 빼버리기 때문에 0을 제외한 유리수들이 싹 빠지기 때문에 여긴 0하고 루트 6이 보이는 형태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B에서 C를 빼고 나면 0하고 C 더하기 D 루트 3인데 D는 0이 아니다 이것이. D 루트 6인데 그래서 이 둘의 공통인 원소, 문제에서 이게 교집합을 묻고 있죠. 공통인 원소를 보면 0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든 원소의 합은 이라고 했을 때 답은 0이 됩니다.